어느 날 친구 두 사람이 사막을 걸으면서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행 도중에 사소한 말다툼이 생겼어요. 화가 난 친구가 화를 억누르지 못하고 그만 홧김에 다른 친구의 뺨을 찰싹 때리고 말았습니다. 뺨을 맞은 친구는 기분이 나빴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대신 모래에 오늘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나의 뺨을 때렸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러자 곧 바람이 불어와 모래에 새긴 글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두 사람은 계속해서 오아시스가 나올 때까지 서로 등을 돌리고 말하지 않은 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아시스에 도착한 두 친구는 그곳에서 목욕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 이 뺨을 맞았던 사람이 목욕을 하러 들어가다가 깊은 모래 늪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뺨을 때렸던 친구가 자기의 목숨을 걸고 들어가서 이 친구를 구해 주었어요. 구사일생으로 친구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한 이 친구가 이번에는 바위에다가 이렇게 글을 새깁니다. 오늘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나의 생명을 구해 주었다. 자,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그 친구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내가 너에게 화를 내고 내가 너의 뺨을 때렸을 때 너는 내 이름을 모래에다가 적더니 왜 지금은 너를 구해준 후에는 내 이름을 바위에다가 적는 거야? 자, 이 친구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친구가 빙긋이 웃으면서 이 친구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누군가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모래에다 적어야 해. 용서의 바람이 불어와 그것을 지워버릴 수 있도록 말이야. 그러나 누군가 우리에게 고마움과 은혜를 베풀었을 땐 우리는 그 사실을 바위에 새겨야 해. 그래야 바람이 불어와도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테니까. 여러분, 우리 옛 속담 중에 원수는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겨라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곰곰이 이 말을 생각하면은요, 어, 참 맞는 말 같아요. 옳은 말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것을 거꾸로 실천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잊어서는 안 될 소중한 은혜는 물에 새겨놓고 금방 잊어버립니다. 마음에서 버려야 할 원수는 도리어 바위에 새겨놓고 두고두고 생각날 때마다 기억할 때가 여러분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점에서 오늘 여러분이 바위에 새겨야 할 소중한 은혜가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저는 지난 개인적으로 지난 구 년간 어, 선한목자 교회에서 또 목사로서 교회와 성도님들을 섬길 수 있었던 이 기간이 어, 저에게는 어, 잊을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어, 은혜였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정말 부족한 제가 어, 이 선한목자 교회에 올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은혜였습니다. 훌륭하신 우리 고목사님, 그 인격을 지난 구 년간 옆에서 지켜보고 저도 그 목사님을 따라가려고 노력하고 함께 동역하는 우리 부교역자들, 참 선하고 순종 잘하시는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모든 교인들 함께 어, 교회를 섬기고 또 이곳을 통하여 훈련받고 또 하나님이 저를 다듬으시고 또 빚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할 때마다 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교단 변경의 과정을 통과할 때 정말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깜깜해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 온 성도들이 나오십시오 얘기하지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밤마다 월요일마다 나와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고 인간의 방법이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위해 기도하였고 정말 이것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곳 chino Hills에 올 수 있도록 이끄셨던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온 교회가 생생한 눈으로 목도할 수 있었던 것, 이것이 저에게는요 절대로 잊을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요, 이러한 그가 평생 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소중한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너무나 미웠어요. 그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뛰어갑니다. 그러나 그 다메섹으로 가는 그 과정 가운데 측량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빛을 발견하고 그만 그의 눈이 멀어버립니다. 이 눈먼 사울을 위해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가진 아나니아로 하여금 이 사울을 찾아가게 하셔서 사울이 은혜로 믿음의 공동체로 받아들여지게 하시고 더 나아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도로 쓰임받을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은 사울에게 경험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러한 측량할 수 없는, 정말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한 바울이요, 이제 각 교회마다 서신서로 편지서를 씁니다. 그 편지를 쓸 때마다 여러분 보시면 바울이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항상 여러분 그 서신서의 제일 앞에 사도 바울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 정말 표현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편지를 받는 여러분도 함께 누릴 수 있기를 사도 바울은요, 간절히 소망했던 거예요. 이처럼 바울이 교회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전달하고자 했던 하나님의, 진짜 하나님의 마음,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그 세 가지의 은혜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은혜는 먼저 무엇입니까? 우리를 향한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바울 당시 그리스도인들 당시에서 통용되고 있었던 은혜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 은혜의 의미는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입니다. 자, 또 하나의 은혜의 의미가 무엇이냐면요, 자격 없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은혜 안에 이 두 가지의 의미가 담겨 있었음을 어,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너무나 좋아하고 사랑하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보면 바울과 이백칠십육 명의 일행을 태운 배가 로마를 향해 갑니다. 자, 그런데 로마를 향해 가다가 자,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요. 배가 난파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이 예언한 것처럼 단 한 사람의 죽음 없이 모두가 구출되어, 자, 성경은요, 이들이 도착한 섬이 바로 어, 이 몰타라고 하는 섬이다라고 성경이 말씀을 합니다. 자, 당시 이곳에는 자, 이 바울과 일행이 도착하기 이전부터 자, 이곳에 터를 잡고 살고 있었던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명도 아니고 열 명도 아니고요, 무려 이백칠십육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여러분, 어, 낯선 사람들이 이 섬에 들어오게 됐어요. 원주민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두려움과 경계심을 가지고 이 바울과 일행들을 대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간섭하여 주십니다. 원주민들로 하여금 바울과 일행들을 환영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요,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어느 날 우기가 다가오니까 추워졌어요.
사도 바울이 이 나무를 모아다가 불을 피웠는데, 자, 그 나무 사이에 독사가 있었어요. 그 열기 때문에 독사가 뛰어올랐어요. 자, 이 바울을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을 했어요. 자, 저 독사에 물려서 지금까지 살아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는데 아마 바울도 저 독사의 독으로 인해서 죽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생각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하루가 지나도 사도 바울이 죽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이전보다, 물렸을 때보다 더 생생하게 돌아다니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자, 이것을 기이하게 보고 있었던 이 몰타섬의 추장 보블리오가 자, 바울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자, 이 보블리오의 집에는요, 병석에 누워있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자, 바울이 자, 이 보블리오의 아버지를 보자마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하고 그에게 손을 얹어서 낫게 해 주었다. 여러분, 여기서 낫게 해 주었다라고 하는 테라피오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 의미는요, 말 그대로 아픈 병을 치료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가 어, 열병에 열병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고요, 몇 가지 질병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말 그대로 사도 바울이 기도하며 그의 육신의 연약함을 치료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낫게 해 주었다는 의미는요, 또 다른 의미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마음과 영혼이 함께 회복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섬에서 이 사도 바울이 삼 개월을 어, 보내는 동안 기적과 병고침의 역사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들에게 전파하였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이 사실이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이 구원의 사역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회심의 사건이 일어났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태초에 처음부터 여러분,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계획이 무엇이었습니까? 당시 세계 제일의 도시였던 로마로 사도 바울을 보내는 거예요. 자, 그곳에 하나님을 몰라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그들에게 선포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첫 번째 계획이었어요. 여러분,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는요, 어느 누구 하나 관심 갖지 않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도 단 한 사람도 찾아오지 않는 이 외로운 섬에 사는 원주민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는요, 동일하게 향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 마음입니다. 그들도 로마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는 것, 이것이 바로 몰타섬 원주민들을 향한 동일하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 또한 오늘 은혜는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은혜, 그레이스라고 하는 말에 여러분 헬라어가요, 바로 이 카리스라고 하는 뜻인데요. 이 카리스라고 하는 말이 바로 능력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보통 남자다운 사람, 리더십이 있는 사람, 남을 앞에서 잘 이렇게 이끄는 사람을 보면서 무슨 얘기를 합니까? 아, 저 사람 참 카리스마가 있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이 카리스마라고 하는 것, 능력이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이 은혜라는 단어에서 나왔어요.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우리에게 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경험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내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 은혜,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의 결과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린 시절 모세는 바로의 궁궐에서 정말 공부를 잘 배웠습니다. 학문도 이렇게 막 쌓았습니다. 무예도 배웠습니다. 외모까지 수려한 정말 금수저 중에 금수저로 모세가 자라나게 되잖아요. 여러분, 세상적인 표현을 빌리자면요, 이 모세보다 더 좋을 수 있는 삶은 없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러, 이랬던 모세가, 잘 나가던 모세가 나이 마흔 살에 어떤 일을 경험합니까? 사람을 죽이잖아요. 바로의 눈길을 피해 미디안 광야로 도망칩니다. 자, 그곳에 이드로의 데릴사위가 되어 사십 년 동안 초야에 묻힌 채 양을 치며 평범하게 사는 인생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어느덧 이 팔십 세의 노인이 된 모세. 모세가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이제는 어느 누구도 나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이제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잊혀진 사람이다. 모세가 이처럼 자기 자신을 체념했을 때 여러분, 누가 모세를 기억하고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기억하고 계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가끔 신앙생활 하면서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사람들이 나를 제대로 봐주지 않고, 일은 힘든데 나는 열심히 하는데 아무런 대가가 오지 않을 때 모세와 같이 하나님, 내가 너무 외롭습니다. 하나님, 내가 잊혀진 건가요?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모세와 같이 호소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 우리를 잊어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잊어버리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를 잊지 않으시고 가시덤불에 불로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내가 이제 너를 바로에게 보내겠다. 그곳에 얽매여 있는, 고통받고 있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곳으로 데리고 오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 모세가 사명을 받고 있는 이 모습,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성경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있는 이 모세를 볼 때마다 여러분 궁금증이 일어나지 않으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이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하나님, 왜 모세의 인생의 최전성기 때, 모세가 가장 잘 나갈 때 하나님 모세 그때를 모세를 사용하지 않으시고 왜 하필이면 모세의 자존감이 가장 낮아지고 낮아져서 이젠 바닥까지 가서 더 내려앉을 수 없는 그 시점에서 하나님 모세를 사용하시는 것입니까? 여러분, 모세는 사십 년 동안 바로의 궁전에서 이 세상 최고의 배움을 통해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왜 하나님이 이것을 하루아침에 배설물과 같이 묻어버리셨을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사람의 잘남과 사람의 경험과 사람의 조건을 근거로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내가 리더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사람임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끊임없이 증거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어 사용되어질 사람을 하나님은 지금도 부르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절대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반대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모세를, 이 가시덤불과 같은 모세를 하나님이 사용하실 만한 그들로 그릇으로 다듬어 가신 거예요. 그리고 오직 이러한 모세가 하나님만을 바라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 때까지, 그 하나님의 때까지 하나님은 인내하시며 기다리셨던 것이죠. 마지막으로 은혜는 여러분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실수로 한 사람을 죽인 청년이 있었대요. 이 청년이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이게 안타까운 일이죠. 자, 이 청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이 마을 주민들이요, 자, 이것을 너무 가슴 아프게 생각했어요. 자, 그래서 이, 어, 젊은이를 좀 선처해 주십시오. 그런 의미에서 서명을 받아서, 어, 이 주지사에게 청원을 했습니다. 당시 이 주지사는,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리스도인이었어요. 자, 이웃 사람들의 청원서를 보고요, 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사람을, 어, 사면해 주리라 마음을 먹었어요. 자, 그리고 어느 날, 어, 성직자와 같은 복장을 하고요, 자, 사면장을 가지고 그 청년이 있는 감옥을 향해 갔습니다. 자, 그런데 그날따라 이 청년이요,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신경이 굉장히 예민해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주지사를 보자마자 다짜고짜 나는 당신과 같은 사람을 너무나 많이 보았다는 거예요. 이제 내가 곧 조금 있으면 죽을 텐데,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텐데, 이제 내가 누굴 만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니 제발 나를 피곤하게 하지 말고 좀, 좀 돌아가 주십시오.
주지사의 면회를 거절했습니다. 주지사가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그 청년을 보면서요, 이렇게 호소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좋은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참으로 귀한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 잠깐만, 일 분 아니 십 초만, 아니 오 초만 나를 좀 만납시다 하면서 사정했지만 이 청년은 끝끝내 이 주지사의 요청을 뿌리치고 맙니다. 결국 주지사는 사면장을 그 청년에게 건네주지 못했고요, 면박을 당한 채 돌아올 수밖에 없었어요. 주지사가 돌아간 이후에 한 간수가 이 젊은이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 아시오? 저번에 왔던 그 사람은 성직자가 아니라 당신에게 사면장을 건네주기에 왔던 주지사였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땅을 치고 후회했지만 이미 시간이 지난 뒤였습니다. 그리고 사형 집행 당일날 이 청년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죽는 것은 내 죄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닙니다. 주지사가 주는 그 좋은 선물, 그 귀한 선물을 내가 거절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을 남기고 이 젊은이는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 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오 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군대 길린 귀신 들렸던 사람을 치료하고 계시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군대 귀신 앞에 서자 이 귀신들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아보았어요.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요. 예수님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러니 제발 나를 좀 괴롭히지 말아 주십시오. 이 귀신들은 예수님을 향해 자기들을 다른 지역으로 쫓아내지 마시고 대신 저기 있는 돼지떼 속으로 자기들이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시자 이 귀신들이 돼지떼 속에 들어가요. 그러자 이천 마리에 가까운 돼지떼가 바다 쪽으로 뛰어들어서 죽게 됩니다. 자, 이것을 본 마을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했어요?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우리 마을에서 제발 좀 떠나 주십시오. 예수님을 향해 간청을 합니다. 여러분, 이들은 왜 예수님께 이런 요청을 했을까요? 돼지떼 속에 들어간 이 군대 귀신이 무서워서 그랬을까요? 아마도 그들이 처음 본 광경이었기 때문에 이 돼지떼 속에 들어간 이 귀신이 너무너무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들이 예수님께 요청한 그 진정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죽은 돼지떼들이 너무나 아까웠기 때문이에요. 자기들이 물질적으로, 금전적으로 손해보는 것이 너무나 아깝고요. 더 이상 손해보는 것을 원치 않았기에 그들은 예수님께 속히 이곳을 떠나달라라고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곳에 오셨을까요? 왜 이 거라사 지방에, 다른 많은 지역, 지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필 이 거라사 지방에 예수님이 오셨겠어요? 시간이 남아서 오셨겠습니까? 아니면 우연히 발걸음을 옮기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거라사 지방에까지 예수님이 오게 되셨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곳에 우연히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이곳에 오셨어요. 그것은 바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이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이곳을 통해 마을 사람들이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친히 이곳을 방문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그들이 아는지 모르는지 그들은 이런 예수님의 선물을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 사면장을 거절했던 한 청년과 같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그의 마음속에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도리어 재산을 잃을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자신들에게 찾아온 영원한 사면의 기회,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의 선물을 그들은 너무나도 허망하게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에 사울은 이 바울은 바울로 이름이 바뀌게 되고요. 그의 삶이 바뀌게 돼요. 그는 더 이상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그는요, 후회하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의 방해가 있었습니다. 핍박이 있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끝까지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해서 복음 사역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울의 마음에 멈출 수 없는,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바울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솟아나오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주님만을 위해 달렸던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육 장을 보면요, 이 년 가까이 미결수로 재판을 기다립니다. 이 가이사랴 감옥에 수감되어 있어요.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총독 베스도와 이스라엘 왕 아그립바가 이 바울에게요, 죄를 추궁해 보려고 했지만 아무리 죄를 추궁해도 이 바울에게서 죄를 발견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자 이 바울을 로마에 있는 황제에게 보내기 위해서 이 바울을 재판장으로 부르게 됩니다. 자, 이십육 장이요, 바로 그 재판장 앞에 서 있는 바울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머릿속으로 그리면서요, 재판장에 서 있는 이 바울의 모습을 한번 여러분 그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재판장에 총독 베스도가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뿐만 아니라 천부장 네 명이 위용을 갖추고 있어요. 그 뒤로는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대제사장들을 위시해서 수많은 유대 지도자들이 적에 탄 눈초리로 호기를 하는 이 백부장들 앞에 앉아서 바울을 막 이렇게 째려보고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반면 바울은 어떤 모습입니까? 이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자신을 돌보지 못했어요. 외모가 초라했습니다. 몰골이 말이 아니었을 거예요. 더군다나 여러분, 바울의 직업이 뭐예요? 텐트 메이커잖아요. 권력과는 전혀 거리가 먼 직업을 가지고 있었어요. 더군다나 이러한 바울을 변호해 줄 사람도 아무도 없었어요. 여러분, 이러한 재판장의 분위기만으로도 바울은요, 충분히 기가 죽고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바로 그때에 바울이요, 이스라엘 왕 아그립바와 거기에 모여있는 자기를 적의에 찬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담대히 선포합니다. 짧거나 길거나 간에 나는 임금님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이 이렇게 결박을 당한 것 외에는 꼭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빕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은 어떠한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봅니까? 네가 나를 이렇게 박해해? 네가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해? 나는 죄를 지은 것이 없어. 나는 복음을 증거한 게 밖에 없어 라고 하는 섭섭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은 너희들이 나를 재판하고 있지만 힘과 권력의 그 공권력의 힘 앞에 내가 이 재판장 앞에 서 있게 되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심판하게 될 것이고 이것을 바울은 자신은 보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게 바울은 오히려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꼭 당신들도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시고 구원받고 하나님 영원한 구원을 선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바울과 같은 어떤 상황 속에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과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흐르고 계십니까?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말씀이 말씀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 교회가 이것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정말 대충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지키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오는 어려움들이 있어요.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흑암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그러한 세상 가운데, 그러한 한가운데를 우리가 걸어갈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 선물을 통해서 주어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모두 그 은혜 가운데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은혜가 나를 살렸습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간곡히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여러분도 꼭 나와 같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며 어디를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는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여러분도 나와 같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바라옵기는 우리 마음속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를 통하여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과 예수 그리스도의 시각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들을 향해 여러분도 나와 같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은혜가 나를 살려내었습니다 고백하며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일에 쓰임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